혼났는데? 히히.
저녁 먹고 오는 거야?
응.
무슨 반찬하고?
어? 개구리 반찬.
황소 개구리?
나 채식주의자야.
그래, 살생을 함부로 하지 말아야 해.
살생유택이라 하는 거야.
호호?
이런 것도 있지. 사군 이충 사친 이효 교우 이신 임전 무태?
물론 뜻은 알고 말하는 거겠지?
사군이충, 미스터 사, 충치조심. 사친이여, 사기쳐서 한 일은 효과가 다르다. 교우이신, 교우들아 신발을 신어라. 임전무퇴, 임시밭 무는 맛없다.
오히.
막 갖다 붙이는구나.
농담이야.
그래. 인간이 되니까 어때?
글쎄, 좋은 점도 있고, 싫은 점도 있고.
뭐가 좋아?
내 손으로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좋아.
싫은 점은?
점점 여러 가지로 시끄러워지더라고. 내 말은 싸움이 많이 생긴다는 얘기야. 그런데 있잖아, 또 어떤 사람은 조용한 걸 참기 어려워하는 것 같아.
싸움 구경, 불구경이 제일 재밌는 거라고 하잖아.
야, 좋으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멋지다.
어쨌든 이렇게 다시 함께 있으니까 정말 행복해.